안녕하세요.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. 급하게 준비해서 떠난 여행이었는데 막상 도착하고 나니까 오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. 물론 날씨는 매우 더웠는데 바다색이 너무 좋았어요. 생각보다. 저희가 재작년엔 문팰리스라는 리조트를 갔었거든요. 네, 그 리조트는 진짜 좋았어요. 막 음식도 너무 맛있고 너무 좋았는데 바다가 진짜 썩은 바다 마냥 악취가 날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바다에서는 전혀 놀지 못했고 그냥 수영장에서만 놀았었는데 여기는 바다 상태가 괜찮아가지고 해변에서도 즐겁게 놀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캔쿤 그 리조트를 선택하실 때 그 리조트 앞에 바다 상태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재작년에 문팰리스 갔었을 때 저는 캔쿤 바다가 다 썩은 줄 알았어요. 정말. 그래서 아, 칸쿤은 이제 다시는 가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왔었는데 리조트가 너무 좋으니까 애들이 맨날 거기 가고 싶다. 거기 음식 너무 맛있다. 아이스크림 이런 거 또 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요번에 그 확인을 해보니까 저희가 그 바다를 한 4군데를 돌아다녔었어요. 근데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칸쿤 리조트 갈 때는 그 리조트 앞에 바다 상태가 어떤지 그 후기글 같은 것 좀 많이 보시고 체크를 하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이제 대신에 바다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는 리조트가 굉장히 좋을 수 있어요. <laughs> 음식이 맛있고 그 문팰리스 같은 경우에 최대 규모의 리조트였거든요. 리조트 3개가 합쳐져 있어서 그 레스토랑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었어요. 음식도 다 맛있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캔쿤은 올인클루시브 리조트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모든 게 다 포함이 된 거예요. <laughs> 자유이용권처럼 식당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아무 때나 룸서비스도 뭐 다, 음료수도 다, 칵테일 이런 거 다 마시고 그게 다 포함이 돼 있거든요. 리조트 가격에. 그러니까 음식 맛있고 시설 좋은 데 가는 게 좋긴 좋아요. 그래도 또 휴양지다 보니까 저희가 또 ocean view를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애들 있는 집들은 바다에서 또 놀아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감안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여러분들 이제 칸쿤 지도 확인해 보시면 되게 지형이 독특해요. 그러니까 도로 하나를 두고선 양 옆에 바다가 있는 그런 모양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길 하나를 두고서 양 옆에 리조트가 있고 그 리조트마다 그 전용 비치가 있는 거예요. 또 그 앞에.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 패러세일링 알아보느라고 이렇게 그 여행사들 <laughs> 좀 알아보느라고 혼자 막 다녔어요. 그 칸쿤 시내를. 거기가 호텔존이어가지고, 그러니까 예전에 갔던 데는 호텔에 있는 여행사에서 이제 좀 상품 알아보고 그렇게 투어하고 그랬는데, 이번에는 호텔도 알아보고 뭐 바깥에도 막 여행사 많으니까 좀 좋은 <laughs> 가격에 괜찮은 상품을 막 찾으려고 막 이렇게 다녔거든요. 또 패러세일링도 뭐 제트스키를 타고선 패러세일링 하는 보트를 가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그냥 뭐 배 타고선 뭐 10명 정도 되는 인원과 함께 배 타고선 그 패러세일링 하는 보트 타는 게 있고, 좀 상품도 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알아보느라고 다녔는데, 저희 리조트 바로 앞에 다른 리조트가 있고 그 앞에 또 바다가 있고 그 바다의 컨디션은 더 좋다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. 예, 그래서 아, 그동안 내가 칸쿤 요번이 세 번째인데 칸쿤에 대해서 좀 많이 몰랐구나. 그러면서 이렇게 지도 찾아보고 뭐 이것저것 알아보고 그렇게 된 거였죠. 그리고 이제 여행사 정할 때도 얘 되게 재밌어요. 멕시코 사람들. 그러니까 얘네가 그 페소를 쓰거든요. 멕시코 화폐를 써요. 근데 미국하고 가까우니까 달러도 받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흥정은 달러로 하고 결제는 또 페소로 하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바로 환전을 하죠. 그러니까 달러 이만큼이니까 페소는 이만큼이야 이러는데 그게 그 달러에 해당하는 그 페소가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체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아, 이 가격에 하자 그러면 이제 거기서 끝나잖아요, 거래가. 그래서 그냥 믿고 이렇게 맡기는데 얘네들은 그거를 너무 잘 아니까 더 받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이렇게 환전하면 이 돈인데 이거 좀 아니지 않아? 그러면 거기가 오히려 더 화를 내요. <laughs> 막 그 방귀 낀 놈이 속낸다고 적반하장 한다고 그런 것도 있어서 마지막까지 체크를 하고 이왕이면 달러로 결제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미국에서 가시는 분들은 페소로 하면 또 환전 수수료를 카드사에 지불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결제할 때 그 달러로 결제를 해달라고, 아니면 그렇게 해주는 곳하고 계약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채율이가 자기 생일 선물로 칸쿤 가고 싶다 그랬는데 딱 정말 생일날, 채율이 생일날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됐어요. 네, 사실 칸쿤을 가게 될지 모르고서 생일 파티를 했는데 파티 시작하자마자 채율이가 코피를 많이 쏟은 거예요. 정말 그 생일날 피를 봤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 지혈하느라고 좀 못 놀았는데 어쨌든 그날 밤에 <laughs> 여권이 도착해서 칸쿤에 와서 생일 파티를 이렇게 또 해줄 수가 있었어요.
Hey, happy birthday!
엄마 가자.
채율, happy birthday!
나도 happy birthday. 내 생일이야.
Felix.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Gracias, gracias. Gracias. 네, 우리 채율이한테 잊지 못할 <laughs> 생일이 되었겠죠. 그리고 이제 여행 갔다 오고 나서 바로 백신 맞았거든요. 생일 딱 지나서 12세부터 백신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채율이의 12살 <laughs> 생일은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멕시코 식당에 가면, 멕시칸 요리하는 데 가면 이렇게 마리아치들이 나와서 테이블마다 이렇게 노래를 해줘요. 근데 이제 저는 레스토랑 예약을 할 때 채율이 생일이라고 이제 축가 불러달라고 이렇게 먼저 부탁을 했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여러 멕시코 노래들을 불러줘요. 보통 3, 4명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구성 인원 많은 마리아치는 또 처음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영상 하나 찍어놨으니까 요거 음악 좀 들으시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. 채율이가 여러분들께 드릴 메시지가 있다고 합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칸쿤 여행 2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Llegó,
3, 2, 1.
슬로모션 걸어야 돼, 엄마.
구독 꼭 해줘요.
여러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칸쿤 여행 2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